아이고, 너도 그렇게 했어? 오빠하고 집 만들었어, 집? 하율이 오빠처럼 집 만들었어? 와, 집이다, 집. 하람이, 하율이 어디 있나? 아이고! <laughs> 하율이 깍깍 부딪히면 큰일 나. 니하고만 할 때는 이렇게 이런 장난하면 안 돼. 어이, 눈에 찔른다고. 어? 하율이 어디 있나? <laughs> 오빠하고 저기 하는 동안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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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 아파, 오빠 아파. 가까이, 하람아, 엄마는 뭐 하고 있어, 지금? 엄마 지금 뭐 기다리고 있어? 어? 엄마 뭐 기다려, 지금? 저 음악 소리가 왜 나는 거야? 응? 음악 소리 왜 나와? 빨리 말해봐. 하람이. 엄마 무슨 일 하고 있어?
전화하고 있어.
전화. 1시간을 지금 기다리고 있어. 왜? 엄마 왜 기다려? 그래봐.
왜 기다려, 엄마?
엄마 뭐 때문에 기다리냐? 어. 우린 이런 거 놀고 있을 때, 어? 혜택 받은 거.